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2022년 12월 22일 목요일 오후 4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자 삼성전자 기사를 보시면 내년 상반기 NFT TV를 출시한다는 내용과 함께 가상자산 결제를 검토 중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기사와 함께 160%의 폭등이 나왔는데요. 도지코인을 놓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으로 내년 상반기까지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난 8월 삼성전자에서 NFT 생태계 구축을 위한 파트너십 MOU 체결을 했는데요. NFT 발행 파트너로서 세타랩스가 선정이 되었고, 세타랩스에서 만든 암호화폐가 바로 세타토큰과 세타퓨엘입니다. 세타토큰은 블록체인 기반의 동영상 플랫폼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세타퓨엘은 세타토큰이 가진 문제점을 보완하고 매일 수백만 건의 동영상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높은 유동성을 가진 토큰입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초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의 가전 전시회인 소비자 가전쇼에서 스마트 TV를 통해 NFT를 사고 팔 수 있는 플랫폼을 공개했는데요. 드디어 내년 상반기 NFT TV를 출시하면서 여기에 사용되는 가상자산은 세타토큰과 세타퓨엘일 것으로 보이고, 그 중에서도 시총이 낮으며 세타토큰의 단점을 보완한 세타퓨엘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타퓨엘의 차트를 보시면 현재 시세는 최저점까지 내려온 상황이고, 하락세가 꺾인 시점부터 이 구간 매집에 들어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년 2월 지금 가격대에서 1500%의 상승을 보였던 만큼 이번 호재로 세력들이 다시 움직이게 된다면 이와 같은 폭등 기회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고, 진입 가격만 잘 잡아두신다면 내년 상반기까지 엄청난 수익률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 현재 세타퓨엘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 주시면 실시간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자, 우리의 목표가 매도 라인까지 매매 전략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무작정 매수하시지 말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 계시는 회원분들과 함께 내년 상반기까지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호재와 강력한 매수세가 붙어준다고 해도 매수 타이밍을 놓치시거나 중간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 구간에서 버티지 못하고 수익을 놓치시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텐데, 저희 전문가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신다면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가격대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고, 쭉 들고 갈 것인지 수익권에서 매도한 이후에 다시 타점을 잡아서 진입할 것인지 계속해서 차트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선물 매매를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AI가 자동적으로 매매 신호를 잡아주는 지표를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24시간 포지션을 잡아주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매에 활용하실 수 있고, 진입 가격과 종료 가격을 전부 표시하고 있으며 알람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11월 1일부터 매매를 했을 때 오늘까지 수익률이 약 200%, 81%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서 드리는 픽으로도 수익을 내실 수 있고, 혼자 매매하실 때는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매매 기준이 없이 사고팔고를 반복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당히 힘든 시장을 보내고 계실 텐데, 저희와 함께 그리고 이 지표를 통해 계좌를 채워 나가시길 기원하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